오늘 아침은 요한일서 4, 5장의 말씀과 요한이서 요한 3서의 말씀을 우리 자신의 영혼의 양식으로 먹고 마시며 기도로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시는 경건 생활을 하십니다. 오늘 아침 성경 말씀의 중심 내용은 사도 요한이 에베소 교회에서 목회하던 시기에 AD 90년에서 95년경 밧모섬에 유배되기 전에 소아시아 지역의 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교회 지체들이 서로 사랑하라고 권고하는 내용입니다. 첫 번째 요한일서 4장 1절에서 6절 말씀의 내용은 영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인지 시험하여 분별하라고 권고하시며 성령님을 알아보는 방법은 나사렛 예수님께서 참 사람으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은 하나님에게서 온 영이라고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요한일서 4장 1절 말씀, 사랑하는 여러분, 영이라고 다 믿지 말고 그 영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인지 시험해 보십시오. 거짓 예언자가 세상에 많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령님을 알아보는 방법은 이것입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은 다 하나님에게서 나온 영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시인하지 않는 영은 모두 하나님에게서 나지 않은 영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영입니다. 여러분은 그 영이 올 것이라는 말을 들었는데 지금 세상에 이미 와 있습니다. 자녀들이여, 여러분은 하나님께 속해 있고 거짓 예언자들을 이겼습니다. 여러분 안에 계신 분이 세상에 있는 사람보다 더 크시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세상에서 나왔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세상에 속한 것을 말하며 세상은 또한 그들의 말을 듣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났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해 있지 않는 사람은 우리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이것으로 우리는 진리의 영과 거짓된 영을 분별합니다. 아멘. 두 번째 요한일서 4장 7절에서 21절 말씀의 내용은 우리의 거듭남 곧 중생을 분별하는 시금석 중 하나는 서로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난 사람이며 반대로 서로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라는 내용입니다. 요한일서 4장 7절 말씀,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서로 사랑합시다. 사랑은 하나님에게서 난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나 다 하나님께로부터 났고 하나님을 압니다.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곧 하나님께서 자기 독생자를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생명을 얻게 하신 것입니다. 사랑은 여기에 있습니다. 곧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죄를 위해 그분의 아들을 화목제물로 보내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셨으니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지금까지 아무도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완전히 완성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님을 주셨습니다. 이것으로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 안에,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는 것을 압니다. 그리고 우리는 아버지께서 아들을 세상의 구주님으로 보내신 것을 보았고 또한 그것을 증언합니다. 만일 누구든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안에 계시고 그 사람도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또한 믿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누구든지 그 사랑 안에 거하는 사람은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도 그 사람 안에 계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온전히 완성되면 우리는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이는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서 사신 것처럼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렇게 행하기 때문입니다. 사랑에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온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쫓습니다. 두려움은 징벌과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두려워하는 사람은 아직 사랑 안에서 온전케 되지 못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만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자기 형제를 미워한다면 그는 거짓말쟁이입니다. 보이는 자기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에게서 받은 계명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또한 자기 형제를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세 번째 요한일서 5장 1절에서 12절 말씀의 내용은 하나님에게서 다시 태어난 사람의 증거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사람이며 하나님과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과 거듭난 사람 안에는 하나님의 생명이 있음을 아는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요한일서 5장 1절 말씀, 누구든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입니다. 낳으신 분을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나 그분에게서 나신 분도 사랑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계명을 지키면 이것으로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바로 그분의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분의 계명은 부담스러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누구나 세상을 이깁니다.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바로 우리의 믿음입니다. 세상을 이긴 사람이 누구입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사람이 아닙니까? 그분은 물과 피로 오신 분 곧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물로만 오신 것이 아니라 물과 피로 오셨습니다. 이것을 증언하시는 분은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은 진리이십니다. 성령님과 물과 피입니다. 이 셋이 서로 일치합니다. 우리가 사람의 증거도 받아들이는데 더 큰 하나님의 증거는 받아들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곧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에 관해 이미 증언하신 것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사람은 자기 안에 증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에게서 자기 아들에 대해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그분을 거짓말쟁이로 만들었습니다. 또한 그 증거는 바로 이것입니다. 곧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는 것과 이 생명이 하나님의 아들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아들을 모신 사람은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을 모시지 않는 사람은 생명이 없습니다. 아멘.
네 번째 요한일서 5장 13절에서 17절 말씀의 내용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곧 하나님으로부터 다시 태어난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도드리게 되며 아버지께서 구하는 것을 들어주신다는 것을 아는 사람입니다. 요한일서 5장 13절 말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여러분에게 이것들을 쓴 것은 여러분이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을 향해 우리가 가지는 확신은 이것입니다. 곧 무엇이든지 우리가 그분의 뜻을 따라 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하는 것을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구하든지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것을 알면 우리는 우리가 구한 것들을 그분으로부터 받는다는 것도 압니다. 누구든지 자기의 형제가 죄를 지는 것을 보거든 그것이 죽음에 이르는 죄가 아니라면 하나님께 간구드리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죽음에 이르지 않는 죄를 지은 그에게 생명을 주실 것입니다. 죽음에 이르는 죄도 있습니다. 내가 말하는 것은 그 죄에 대해 기도드리라는 것이 아닙니다. 불의는 모두 죄입니다. 그러나 죽음에 이르지 않는 죄도 있습니다. 아멘. 네 번째 요한일서 5장 18절에서 21절 말씀의 내용은 하나님에게서 다시 태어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지각으로 참되신 하나님을 알게 되고 자신이 영원한 생명이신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도 아는 사람이라고 증거하는 내용입니다. 요한일서 5장 18절 말씀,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누구든지 죄를 짓지 않는다는 것을 압니다. 하나님에게서 나신 분께서 그를 지키심으로 악한 자가 그를 해치지 못합니다. 우리는 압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해 있으나 온 세상은 악한 자의 지배 아래 있습니다. 또 우리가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우리에게 지각을 주심으로 참되신 분을 알게 하시고 또 우리가 참되신 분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을 알게 하신 것입니다. 그분은 참 하나님이시며 영원한 생명이십니다. 자녀들이여, 우상들로부터 여러분 자신을 지키십시오. 아멘. 다섯 번째 요한 2서 1장 1절에서 13절 말씀의 내용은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 사는 것이 진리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것이며 그리스도께서 참 사람으로 오신 것을 인정하지 않으므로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사람들을 주의하라고 권고하는 내용입니다. 요한일서 1장 1절 말씀, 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받은 여인과 그 자녀들에게 편지를 씁니다. 나는 진리 안에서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나뿐 아니라 진리를 아는 사람들 모두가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그 이유는 진리가 우리 안에 머물러 있고 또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긍휼과 평강의 진리와 사랑 안에서 우리와 함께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나는 그대의 자녀들 가운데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계명대로 진리 안에서 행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을 보니 무척 기쁩니다. 여인이여, 이제 내가 당부드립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는 것입니다. 내가 그대에게 쓰는 것은 새 계명이 아니라 우리가 처음부터 가지고 있던 것입니다. 사랑은 바로 이것인데 곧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계명은 이것이니 여러분이 처음부터 들은 대로 그 가운데서 행하는 것입니다. 속이는 사람들이 세상에 많이 나타났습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은 속이는 사람이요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자신을 돌아보사 우리가 수고해 이룬 것들을 잃지 말고 온전한 상을 받도록 하십시오. 누구든지 교훈을 벗어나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머물러 있지 않는 사람은 자기 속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교훈 안에 거하는 사람은 그 속에 아버지와 아들이 계십니다. 누구든지 여러분에게 가서 이 교훈을 전하지 않으면 그를 집안으로 들이거나 인사도 하지 마십시오. 그에게 인사하는 사람은 그의 악한 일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쓸 것이 많으나 종이와 잉크로 쓰고 싶지 않습니다. 여러분에게 가서 얼굴을 마주대하고 말의 기쁨을 충만하게 나누길 원합니다. 택하심을 받은 그대의 자매의 자녀들이 그대에게 안부를 전합니다. 아멘. 여섯 번째, 요한 3서 1장 1절에서 15절 말씀의 내용은 스스로 높아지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와 같은 악한 일을 본받지 말고 선한 일을 본받아 자신이 하나님께 속한 사람인지 점검하라고 권고하는 내용입니다. 요한 3서 1장 1절 말씀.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에게 편지를 씁니다. 나는 진리 안에서 그대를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가이오, 나는 그대의 영혼이 잘됨같이 그대의 모든 일이 잘되고 강건하기를 기도드립니다. 형제들이 내게 와서 그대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고 하며 그대의 진실함에 대해 소식을 전해줄 때 나는 무척 기뻐했습니다. 나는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는 소식을 듣는 것보다 더 큰 기쁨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가이오, 그대는 형제들을 섬기는 일, 특히 나그네를 대접하는 일을 무엇이든 신실하게 행하고 있습니다. 그 형제들이 교회 앞에서 그대의 사랑에 대해 증언했습니다. 그대가 하나님 앞에 합당하게 그들을 환대해 보낸 것은 선한 일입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해 나아갔으며 이방 사람으로부터 아무것도 받은 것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런 사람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이것은 우리로 하여금 진리를 위해 함께 수고하는 사람이 되게 하려는 것입니다. 내가 교회에 몇 자 적어 보냈으나 그들 가운데 높아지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는 우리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가면 디오드레베가 행한 일들을 들추어낼 것입니다. 그는 악한 말로 우리를 헛듣고 이것으로도 만족하지 못해 형제들을 영접하지 않고 또 영접하려고 하는 사람들까지도 훼방하고 교회에서 내쫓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십시오. 선을 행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속해 있으나 악을 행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보지 못했습니다.
데메드리오는 모든 사람들뿐 아니라 진리 자체에 의해서도 인정을 받았습니다. 우리도 또한 그를 인정합니다. 그대는 우리의 증인이 참되다는 것을 압니다. 그대에게 쓸 것이 많으나 나는 잉크와 펜으로 그대에게 쓰고 싶지 않습니다. 나는 그대를 곧 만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얼굴을 마주대하고 대화를 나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대에게 평강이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친구들이 그대에게 안부를 전합니다. 친구들 각 사람에게 안부를 전해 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 받은 말씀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기도 드리십니다. 은혜와 평강의 우리 하나님 아버지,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과 요한서신에서 일관되게 그리스도의 말씀을 증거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서로를 사랑하는 것이라는 말씀을 더 깊이 되새김하게 하옵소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과 함께 사귐이 있게 하려고 성령님의 영감으로 요한서신을 기록하게 하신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삼위일체 하나님과 사귐이 깊어져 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께로 인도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